시크릿사주의 대운이란 사주 분석을 할 때 대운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대운이란 무엇일까요? 대운이란 십 년 동안 자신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운을 말합니다. 대운은 십 년마다 오는 것이며 대운이 찾아오는 기준점을 대운수라고 합니다. 시크릿사주에서는 내담자의 평생에서 언제가 가장 좋은지를 찾아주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며 언제가 운이 나쁜지 또한 알려서 조심하게 합니다. 대운 속에 세운이 있으니 올해는 어떠한지를 살펴서 치고 나가야 할지 조심해야 할지를 예견해 드립니다. 만세력 어플에서 자신의 대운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크릿사주에서는 내담자의 평생에서 가장 좋은 때가 언제인지 살펴주고 현재 올해의 운은 어떠한지, 건강은 어떠한지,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를 살펴서 행복한 삶이 되는데 도움을 드리며 좋지 않은 대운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은 하와이의 정화법 호오포노포노를 이용하여 건강과 부와 평화를 잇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인간에게 닥치는 질병과 불행과 좌절을 물리치고 부귀와 평화와 행복을 지키는 하와이의 정화법을 시크릿사주에 방문하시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시크릿사주 예약 전화는 공오공칠 일사칠사 오육삼일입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